大路売と四九門の島は今どうなってる？
빌런, 악당이라는 영어입니다. 히어로물에서 악당 역을 맡는 배역을 영어로 빌런이라고 하죠. 이 빌런의 존재감에 따라서 그 영화의 주인공들은 더욱 빛을 냅니다. 그렇지만 빌런이 주인공들의 인기를 넘어서는 경우는 드물죠. 그것은 뭐 어디까지나 조연으로서의 역할이니까요. 그리고 이 빌런들은 참 많은 악행들을 수행하느라 바쁩니다. 뭐 악마를 보았다 해서도 보면은 음, 최민식이 연기한 그 빌런 정말 처참하죠. 뭐 깨지고 맞고 터지고 뭐 일일이 열거할 수가 없죠. 한국 영화에도 이렇게 여러 빌런들이 있지만
장난치냐 이 개.
가장 인상적인 빌런은 단연코 장군의 아들 하야시 역의 신현준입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그저 존재감만으로 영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사람들의 주목을 이렇게 받는 악당은 드물다고 생각을 해요.
お前の力を見せてやる時だ。
실제로 러닝타임 한 시간 사십팔 분 중 하야시의 출연 분량은 삼 분여밖에 안 됩니다. 그것도 발, 등, 손 이런 자질구레한 것까지 포함해서. 그러니까 조연 중에서도 분량이 적은 편입니다. 근데 이 영화 이후 신현준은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.
あ、ご苦労。
실제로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장군의 아들 이후에 연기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넓혀서 승승장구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이 될 정도였는데, 오히려 그 장군의 아들 프레임에 갇힌 건 박상민이고, 신현준은 그 프레임을 깨고 그 소위 하야시란 역할에서 벗어나서 정말 다양한 연기의 스펙트럼을 보이게 되죠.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. 몸을 날리면서 그 연기한 박상민에 비하면 하야시 역의 신현준은 그저 근엄하고 아주 유창한 일본어로 일본 야쿠자를 어떻게 보면 일본 영화 속의 야쿠자보다 더 우리 머릿속에 확실히 각인시켰으니까 하야시 역의 신현준이 아니었으면 장군의 아들의 인기도 좀 반감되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그 빌런의 역할을 충분히 소화한 음, 그런 배우가 이제 신현준이죠.
今や金都館さえいなければ小六組は潰れます。
今度こそは二度と立ち直れないように息の根を止めろ。金都館、ひざまずけ。お前の時代は終わった。
예, 그 하야시 역의 신현준. 예, 그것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.